종이 뜯어가지고 그냥. 아니. 아니, 뭐 지금 하려고 했었는데, 아.
할게요.
잠깐만 기다려봐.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오늘은 등갈비찜을 먹으려고 합니다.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양파 넣고, 풍덩, 팥풍덩
얼마나 넣지요?
많이.
<laughs> 아니요, 이거. 이거 너무 많이 넣은 거예요? 이거 원래 이렇게 넣어요?
모닝 맥주 짠. 잡내를 위해서 맥주도 좀 넣고. 됐어. 바글바글 끓고 있습니다. 땀이 잘 변함 알지?
칼질 잘 못하는구만.
왜? 왜? 무서워서 그래. 겁이 많아서.
응.
겁이 많아서 그래.
줘, 내가.
아, 됐어. 다 했어. 여기 다 하니까 하려고 그래. 진짜 빨리 왔어야지. 존나 짜증나네, 이 새끼.
나도 일정이 있을 거 아니야.
뭔 일정 있어, 니가.
왜냐면 거기다 볶아야 되니까. 어?
한 번 볶아야지.
한 볶아야 되니까. 뭘 볶아?
야채를 볶아야지.
아니면 여기 어디다 볶으실래요? 야채 볶아.
아, 볶아야 돼. 왜 와서 상경, 네가 왜 가서 방 내가 늦게 와서. 그럼 네가 해주던가.
내 해줄게, 이게.
됐어. 우리 볶을 생각으로 이미 준비 딱 하고 있는데. 아, 햄이랑 볶아야 맛있지. 풍미가 딱 올라온단 말이야.
아, 저거라, 이게. 더 해, 이제, 성아. 맞아, 이게 안 돼서. 어우, 좋아. 좀 물 좀 갖고 오겠습니다, 미리.
양파 향을 착 우려야 하는데. 물 부어야지 이제.
그렇지, 물 부어야 돼. 물 부을까요?
물도 가져왔네? 물 부어야 돼.
맞죠, 괜찮아. 놔둬.
응.
됐다. 하나요.
둘이요. 둘이요.
둘이요. 두 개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우선은 끓여야 되니까. 끓여야 될 것 같아. 적당히. 어차피 넘쳐나잖아.
밥 있고. 어우, 딱 좋네.
김치.
난 감자 많이.
맛있게 드십시오. 아, 잘 먹게.
아, 아, 텐동이에요.
텐동. 맛있네.
네, 맛있어요.
유통기간 지났는데?
넣어도 돼.
2019년인데?
괜찮아.
형, 너무 많이 뿌리신 거 아니에요? <laughs>
들어가면 얘기해.
응.
맞아요. 커피 한 잔 할까요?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어.
커피 세 잔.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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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
어우.
합이상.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밤양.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지평선 다방.
의자 가져와서 여기 앉아라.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와, 형 야구 좀 했네요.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오. 오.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오. 7개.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두 개는 하시는데요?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아, 두 개는 해야지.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So life ain't easy, yo. I think there's a reason, Ups and downs, just like every different season, yo. Sometimes I'm high, other times I'm barely breathing, though. I always gotta fight and hide from the demons, yo. Negative thoughts are poison, they rot.
자, 바비, 바비, 바비.
Head full of flies, so here come the clouds. They'll never stop unless I can swap all the I feel good in my
다시, 바비.
밥이라며.
head when I'm lost. Yeah, so I'ma fake it till I make it. Positive thoughts are overtaken, I got patience. One day at a time is how you operate a cadence. A flow, you grow, you show yourself a foundation. Stay away from all the shit that causes temptation. I know that I like to do it 'cause it's sensation. I live my life in my head like a narration. Don't expect greatness, do my best.
아.
어떻게 되지?
응? 음. 아니, 안 돼.
어, 별로 없는데요?
네.
어, 오.
누나, 그지? 흰둥이, 흰둥이, 이리 와, 흰둥. <laughs> 놀아줘? 왜? 안 돼, 생선은. 이 새끼 생선 냄새 맡았구나. 자, 소금 뿌려주세요.
형. 근데 잘 구워졌네요?
여기는 원래로 여기 양념 있지? 자반고등어 맵고 자반고등어 매운 거지.
네. 오.
그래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진짜로.
네. 먹을 게 너무 많은데요?
그래서 내가 일부러 되지.
어우, 예, 좋습니다.
진짜. <laughs>
짜요?
짭조름해. 괜찮아. 밥이랑 먹어.
음.
맛있어. 그지?
네.
밥 안주네 이건 진짜. 딱이네, 그지?
그죠?
오, 씨발.
왜요?
<laughs> 아, 느꼈다, 씨. 아이씨.
아니.
순용을.
딱 밥도둑인데요, 이거?
이런 먹고 맛있다. 짭조름하니 딱이네.
네. 와, 엄청 맛있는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잘 맞지? 발레 새콤 먹방.
이 양념장이 그 양념장 비슷하니까. 왜 알았어? 왜 뼈 다 먹었어? 말 다 먹어. 왜? 눈이 안 보여? 보이는데? 가, 왜? <laughs> 지금 발로 친 거 맞니?
보셨어요?
<laughs> 나를 말을 달라고.
일로 와.
안 춥냐?
뜨거, 뜨거, 뜨거. 예, 이 새끼는.
냅둬. 얘들 걔 알아.
알아요?
그럼. 얘들이 바보니?
<laughs> 어?
아니 저기 뭐냐, 며칠 있다 와서 그냥 뭐.
트럭이죠. 예.
아이씨.
아, 형 보세요. 걔가 한 명, 게스트 한 명 더 있어요.
어디서 왔어 얘는?
몰라요, 이거 가지고.
동생 왔어?
바다에서 왔어요?
아, 병국이 왜 사오래?
이게 좀 먹고 젓가락 하나만.
어디서 왔어 얘는 근데?
몰라요, 이거 어디서 왔어요? 예?
밥이야, 젓가락 좀 갖다 줘.
네. 어디서 와가지고 지금 막. 대박이야.
못하는 게 없구만. 못하는 게 없어.
예.
잠깐만.
나 이렇게 하면 편집이 힘들다고. 자꾸 잘 나가다가 여자 얘기만 까줘 맨날. 그럼 쓸데없잖아. 쓸 게 없잖아.
오징어를 싹 줘. 오징어만.
정말 잘 먹네.
아, 저는 와.
어우.
나 고등어 좋아해 원래.
뭐? 왜 때려? 이씨.
달려들어요.
이씨.
만만해 보이나? <laughs>
내 죄로 보냐? 아직 술 안 먹었다. 아니 사람이야.
아니 이제 다 먹었어 나는.
응, 가자.
들어가지.
저기 들고 가야 돼 나.
응.
예.
보내줘 태영이한테.
형 언제 와요?
음식 시작했어요.
이거 준비했는데.
꺼도 될 것 같아 이제.
아, 이거 안 떼.
한번 먹어봐.
잠깐만.
아, 맛있겠다. 먹어봐.
먹어볼까요?
평가 좀 해줘야지. 오늘 아침부터 준비한 등갈비입니다. 드디어 먹네요. 뭐 이렇게 해야지.
진짜 먹네.
겁나 맵구만.
매워.
그 정도로 매워요?
매워 보여.
많이 매워. 맛있다 근데. 어우, 매콤하네 진짜. 진짜 매운 그거다.
와.
맛있지?
응.
와.
리액션이 별론데? <laughs> 이래가지고 뭐 하겠냐?
와.
근데 존맛인데요, 이거? 진짜 잘 익었어요. 캡사이신 매운맛이 아니고 딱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아니 좀.
얼큰하게 매운맛?
응?
괜찮죠?
응.
아, 매워.
엄청 잘 익었네 이거. 제대로 먹네요. 와, 상황이 각이 나오는데요, 형?
나?
네, 유튜브 각 나오네요.
나 먹는 거 보면 되게 좋아하더라.
30, 제가 분당에 있을 때니까요.
오, 늦게네?
늦게요. 한, 아니, 29 막 이랬을 때니까.
그래도 늦게 내 졸업한 후에네?
그니까 한참 되구만.
네, 들어간 후에요. 네. 형도 한번 잘 됐잖아요, 이렇게.
그 얘기를 왜 여기서. 나 모르는 일이 있었는데 모르는 얘기 있어. 나 내가 그게 깜짝 놀랐네.
왜요?
나도 모르는 얘기가 있었네.
아, 네.
병국이도 아니고 저런 Bobby 같은 놈한테 내가 지다니.
네. 네.
<laughs> 병국이라면 내가 인정을 하겠지만 병민이 같은 놈한테 내가 지다니. <laughs>
지금 괜찮나요? 길이 괜찮나요?
괜찮아.
그래요?
눈 안 왔니? 밖에?
아, 써있잖아.
아까 눈 온다고 했었는데.
눈 조금 안 썼어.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과 다르게 보인다는 그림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그림을 보시고 어떤 동물이 보이는지에 따라 나의
갈게요.
형 그거 아니에요?
뭐?
마중?
아, 뭐 나중이야. 갈게.
아, 조심히 가.
조심해.
응.
눈 왔네. 지금 눈 오네.
가시죠.
살짝 왔네.
어, 오네.
지금 와가지고 형.
살짝 왔네.
응.
뭐?
찍고 있어요.
내일 조심 잘 가고.
알았어.
네.
어. 잘 자고.
알았어. 어, 조심히 안전운전해라.
갈게.
네, 형.
논두렁에 빠지지 말고.
들어가세요, 형.
음.
아?
음.
엔딩 찍을 줄 알아가지고.
왜?
엔딩 찍을 줄 알아가지고 일로 와. 같이 엔딩해.
뭐 할 건데? 때리고 있어.
저희는 지금 준비를 다 끝내고 이제 가려고 하고요.
알았어, 알았어.
네.
없어, 먹을 거.
준비를 다 끝내고 청소 다 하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2박 3일 동안 잘 놀았고요.
너무 힘들었어.
네. 맛있는 거 잘 먹고,
너무 배불렀어.
네, 지평선 시골집에서 잘 놀다 갑니다.
알았어.
<laughs> 손, 손.
엔딩하고 가자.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럼 저희는 시즌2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네.
다음 시즌에서 보겠습니다.
자, 그럼 두새끼의 두세끼, 두새끼의 두세끼, 두세끼.
두새끼.